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. 유바이오로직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유바이오로직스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은 게 조금 좀 그래요. 강보합 정도 보였고, 그다음에 이제 오래간만에 이제 외국인 쪽에서 수급이 들어왔고, 이제 누적 수급은 이제 기관 쪽에서 갖고 있으니까 수급상으로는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죠. 근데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저점을 이탈했어요. 그러니까 이쪽에 저점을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살짝 이제 rebounding을 뭐 보이는 모습을 보였는데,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조그마한 N자형이 이만 육천구백 원까지 빠질 수 있고, 많이 빠지게 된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빠지는 N자형이 돼요. 요렇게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삼만 팔천 원은 넘어간 상태에서 매수 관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위 방향으로 본다면. 그 다음에 이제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이만 육천구백 원, 만 구천육백 원 정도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락 N자형으로 잡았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면 일월 삼일 날 읽어드렸는데, 여기 얼추 오고 이제 rebounding이 살짝 나오긴 나왔어요. 근데 너무 강하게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일단 다 지우고 다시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은 요쪽 마디만 갖고 봤을 때는 요런 식으로 나와요. 그러면 이제 요, 여기서 이제 추세선 이렇게 복사를 하면 요 하단에서 이제 끌어내리는 자리잖아요. 그리고 얼추 오고 이제 rebounding 나왔고, 그 다음에 중심축 자리는 저는 요 정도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넘어가야 되겠죠. 여기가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저점에다 대고 이렇게 그은 선이에요. 같은 각도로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여기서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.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이렇게 내려온 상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한마디가 내, 돼요. 크게 빠지는 N자형이. 그 N자형이 일봉상으로 이만 육천구백 원 언저리일 거예요. 이렇게 빠지고 돌리고 이렇게 빠지는 자리니까, 그러니까 이만 칠천삼백 원까지 빠질 수 있네요. 이만 칠천삼백 원 그 정도. 이만 칠천, 이만 육천구백 원이라고 일봉상으로 나왔는데 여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는 거니까. 그리고 얘도 이제 여기서 요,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요렇게 돌린다고 한다면 육십일선 맞고 떨어지고 다시 돌파한 고점이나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런 N자형으로 한번 갈 수 있겠죠. 그러면 요 정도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저항대 라인을 더 드리면 요 정도 라인이 저항이 좀 강하지 않을까. 삼만 사천백오십 원 정도. 그 정도 구간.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밑에 이 전저점도 있긴 있는데 요 구간보다는 이제 삼만 사천백오십 원을 넘어가서 잡거나 아니면은 아예 요 구간을 넘어갔을 때 잡는 게 낫겠죠. 삼만 칠천백오십 원.
물론 이제 중간에 이 고점도 저점도 이렇게 있어요. 저항이라는 게. 여기 뭐 글라 그러면 삼만 오천칠백 원짜리도 한 번 더 글 수 있거든요. 이 자리도 드릴게요. 삼만 오천육백 원 정도 나오겠네요. 요 구간. 그러니까 삼만 이천오백 원 또 이제 바로 위에 저항대가 있고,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항대는. 그리고 만약에 매수를 하시면 요 구간을 넘어갔다 눌러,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 잡는 게 좋습니다. 삼만 칠천백오십 원 구간. 요, 요, 요 구간. 요 구간을 넘어갔다 잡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지금 price oscillator가 이쪽 저점보다 이쪽 저점이 낮은데 얘가 봉이 그렇게 더 크진 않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백을 넘어갈 때, 씨씨아이가 백을 넘어갈 때 그 마디에 저가를 한번 손절 잡고 갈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